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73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땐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6장 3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루씩 나를 신뢰하렴. 그러면 내게 더 가까이 머물며 나의 뜻에 반응하며 살 수 있단다. 신뢰는 자연스레 일어나는 반응이 아니야. 깊이 상처받은 사람에게는 더욱 그렇지. 네 안에 있는 내 영은 가정교사와 같아서 신뢰하고자 하는 초자연적인 너의 노력을 돕는단다. 성령의 부드러운 손길에 순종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민감하렴. 어떤 상황에서든 나를 믿어야 해. 상황을 이해하려 애쓰느라 네 안에 있는 나를 잊어버리는 오류를 범하지 말거라. 나를 깊이 의지하며 살면 나는 오늘 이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내도록 너를 준비시킬 거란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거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단다. 내일 일은 모르지요. 그래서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걱정한다고 내일 벌어질 일을 알 수도 없고 염려는 스트레스만 크게 하고요. 우리를 몸과 마음이 지치고 병들게 하기도 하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주님의 말씀 앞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고 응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내일 일, 한 달 후의 일, 1년 뒤의 일을 생각하지 않으며 살 수는 없잖아요. 계획이라는 걸 하고 미래를 대비하기도 하니까요. 오늘 이 말씀은 대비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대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되 염려함으로 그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고 내 최선을 다하면 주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우리를 오늘도 지키시고 내일도 지켜가실 거라는 믿음 가운데 미래를 생각하라는 거죠.
염려로 내일을 준비하면 그 염려가 쌓이며 작은 일만 생겨도 우리는 상처받고 넘어지고 괴로워하고 자존감을 잃게 되고 자신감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더라도 대비하더라도 주님께 기도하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염려와 근심보다는 주님께 맡기는 신뢰로 오늘 하루의 시간들이 채워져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내일을 준비하며 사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염려로 내일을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목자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실 내일을 기대하며 우리도 준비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